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자, 요거는 너무 예쁘네요. 롤링스. 요거는 프로프리퍼드 가장 높은 등급. 경기도 수원시에서 조영땡님께서 각잡기를 의뢰해 주셨습니다. 길들이기죠, 길들이기. 요거에 앞서서 지금 핑크는 단종입니다. 단종. 이그나이트. 가볍고 잘 들어가고 반발력이 최상입니다. 38만원, 시중에 38만원, 37만원 배트보다 최소한 2m는 더 나가는 그런 배트입니다. 요거 단종됐고요. 요거 지금 327, 요거 시타 배트로 있던 거 사용했던 중고 배트 저렴하게 판매 중입니다. 327 있고요. 그다음에 화이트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블랙은 재입고 중인데 요거 3328 미들만 있고요. 네, 그거 말씀드리면서 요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아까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211 착수를 하신다고 하셨고요. 딱 껴보니까 여기가 안 눌려져 있기 때문에 211이라고 생각이 돼서 말씀을 드렸더니 211 맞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이제 길들이기를 부모님이, 아버님이 해주셨나 봐요. 근데 지금 현재 상태는 여기에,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에 주름이 깊이 패여져 있어서 지금 이렇게 되면 여기가 지금 푹 들어간 느낌이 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반접 상태로 사용을 하셨고요. 그나마 211이기 때문에 공은 좀 잡히셨던 것 같아요. 대신에 좀 메모 보니까 공이 좀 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일단은 글러브의 <laughs> 질이 너무 좋습니다. 예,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그리고 제가 또 궁금한 게 일부러 끈을 풀으셨는지 여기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는 건들지 않겠습니다. 예, 그대로 이렇게 풀려져 있었어요. 예, 그대로. 예, 요게 단점은 한번 이게 풀려서 빠지면 끼기 힘듭니다. 예, 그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상태는 뭐 그냥 적당히 잘 사용하셨어요. 약간 고등학생, 대학생 이런 느낌의 목소리는 그랬고요. 그리고 사회인야구를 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아예 이쪽으로 공을 이쪽으로만 많이 받으셨던 것 같아요. 이거는 내야거든요. 내야. 이쪽으로 지금 푹 들어가 있어요. 여기가. 나중에 컴파운드 보정을 좀 한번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만 받으셨는데, 상관은 없어요. 글러브니까 공을 받는 거니까. 예. 근데 저는 이제 내야니까 아무래도 이쪽 여기서부터 살짝 요 정도 여기까지도 가용 범위를 해 놓으셔야 이 볼집이 지금 딱 요만큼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조금이라도 오므린 상태로 들어갔다 싶으면은 뱉어내는 거예요. 안 들어가거나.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여기까지, 여기 지금 이 검지까지 요렇게까지 가용 범위를 만들어 놓으면 조금은 덜 튀고 조금은 더 잘 잡히는 상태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세미 무령부 신청을 해주셔서 물 작업을 할 거 해야 되고요. 혹시라도 세미 무령부 작업 미리 말씀드립니다. 요거는 뭐 가죽의 퀄리티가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그럴 리는 없겠지만 물얼룩이 살짝 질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그럴 리는 없게 제가 작업을 하겠지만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클레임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용감이 조금 있는데 관리는 좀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지금 조금 이 공이 닿지 않는 부분은 매끈매끈하고 유분이 아직 있는 느낌이 나지만 공을 받으셨던 부분은 조금은 푸석합니다. 건조한 정도는 아니고 이 상태로 좀 더 쓰면 아마 가죽이 살짝 까지면서 조금 뭐랄까 약간 푸석푸석해진 느낌이 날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볼집이라도 바세린이 있으면 바세린도 괜찮습니다. 조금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여기도 살짝 갈라지는, 미세하게 잘 안 보이지만 미세하게 갈라지는 느낌이 나서 여기 부분은 땅에 끌기 때문에 여기 부분도 oiling을 해주시면, 여기도 지금 살짝 달아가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 좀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살짝 제가 손 봐서 보내드릴 거고, 일단적으로 좋네요, 진짜. 프로 프리퍼드가 괜히 비싼 게 아닐 겁니다. 그리고 약간 마차도가 쓸 것 같은 그 모델 느낌. 어쨌든 참 좋네요. 네. 자, 그러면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물 작업을 하고 있을 때 제가 따로 멘트를 안 드리는데 지금 보이시죠? 이 빨간 물이 상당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아마 끈피에서 지금 빠지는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되면 이 보아 양모 털이 빨갛게 됩니다. 그거는 양해를 해주시고, 물 작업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완전히 무령부였으면 아예 이게 빨갛게 됐을 겁니다. 완전하게. 최대한 여기 닿지 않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멘트를 지금 넣고 있고요. 지금도 계속 지금 물이 빠지고 있습니다. 빨갛게. 그래서 지금 골드 요 바인딩도 약간 불구스름하게 변하고 있고요. 다행히도 지금 이게 검정의 빨강이기 때문에 빨강이 이쪽으로 물들진 않고 있어요.
보통 검정 가죽은 물이 빠지지 않아요, 거의. 그렇기 때문에 이게 검정으로 되진 않지만 이 검정이 아주 밝은 곳에서 보면 불그스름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멘트를 한 김에 지금 라인이 보통 지금 아까 여기 요렇게 라인이었는데 지금 여기까지, 지금 여기 손 여기 제 손 여기로 요렇게, 예, 여기까지 라인을 잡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나중에 글러브질 하실 때, 예, 여기가 오므러지게끔 저는 그렇게 길을 냈고요. 그렇게 글러브질을 하시려고 하셔야 제가 낸 길로 글러브질이 되면서 튀지 않고 사용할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요거 건조 후에 다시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예, 물 작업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워졌고요. 아마 받으셨을 때 날씨가 추우니까 조금 뻑뻑할 수는 있지만 그냥 착수한 상태로 여기 부분을 그대로 바닥에 이렇게 공을 넣어 놓으시면 제일 좋고요. 넣고 볼집에 넣어 놓고 이렇게 누르시면, 예, 공간은 확보됩니다. 그냥 이 상태로 잘못 누르고 검지에 손을 두고 누르면, 예, 반접 스타일로 다시 돌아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힘은 안 주시고 그냥 이대로 이대로 그대로 여기를 이렇게 누르는 거죠. 여기 공을 넣어 놔도 되고 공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조금만 조물조물 하시면은 지금 이 상태가 될 겁니다. 네, 지금, 예, 아주 잘 잡혀요. 아주. 첫 번째는 일단 공간을 넓혔습니다. 여기 라인을 요리를 잡아서, 예, 공간을 확보를 더 했고요. 그리고 이 상태로, 예, 지금 여기는 많이, 여기는 지금 부드러워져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푹 들어가 있고, 예, 좀 뭔가, 예, 헐렁한 느낌까지 날 정도로 여기는 그런 상태고요. 중요한 건 여기를, 이 라인을 다시 이 원래 라인으로 이렇게 좁혀지지 않게 하려면 사실은 이거밖에 없어요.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새끼와 약지에 힘을 주셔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힘 분배를, 여기는 이제 제로죠, 제로. 검지를 누르고 중지를 써버리면 이 반접이 바로 다시 됩니다. 예. 중요한 건 이게 처음부터 길이 그렇게 나 있어도 또는 그렇게 나 있지 않아도, 예, 글러브질 자체가 이렇게 돼버리면 네 개를 다 오므린다든지 중지까지 완전히 똑같은 힘으로 눌러버리면, 예, 상식적으로, 예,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가 밀리면서 이렇게 되면서 좁아지는 거죠. 예, 이렇게 하셔야 공간이 남는 거거든요.
그렇게 제가 말씀드렸는데 새끼하고 약지에만 힘을 주면 요 정도, 엄지 살짝 누르고 이렇게, 예, 그러면은 이 공간이 지금 내려다 보이는 것도 보입니다. 이렇게 이 속으로 보이잖아요. 공간이 보이고요. 공이 튈 위험성이 많이 줄어들죠. 예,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요 라인을 요렇게 요렇게 길들였고, 지금 뭐 집에서 만약에 캐치볼 할 때라도 보통 캐치볼 하나 던지고, 이게 다 사람마다 틀리긴 한데 보통 프로 선수라든지 뭐 일반 아마추어도 다 마찬가지지만 공을 받아서 던지고 그 다음에 여기를 한 번씩 이렇게 만집니다. 예, 공을 다시 돌아올 때까지. 뭐 안 만지는 분들도 많겠지만, 예, 저는 그렇게 해요. 하나 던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만지거든요. 웹도 이렇게 주무르고 뭐 요것도 누르고 하는데, 여기를 누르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예, 여기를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새끼랑 약지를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제가 말씀드린 요 라인이 계속 형성되어 있죠. 예, 이게 중요한, 이걸 왜 하냐면 더 이상 줄어들지 않게끔 하고 뭐 여기 길을 더 내고 이런 이유도 있지만, 이렇게 하면, 예, 이 손이 기억을 하는 거죠. 이렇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그래야만 한다가 아니라 이러면 이래야지 이제 볼집이 줄어드는 현상을 좀 줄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길이 아무리 잘 들어도 사용자분이 이게 이렇게 오므리지 못하시고 이렇게 하면, 예, 없어지는 거예요, 공간이. 예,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여기가 부드러운 길들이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여기를 부드럽게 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여기를 부드럽게 했기 때문에 아마 받으셨을 때 이렇게 하면은, 예, 잘 되니까 굳이 이렇게 검지 중지를 막 쓰진 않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받으셨을 때 그냥 잡을 때도 꽉 움켜잡지 마시고요. 예, 공이 오면 이렇게 살짝 오므리기만 해도, 이렇게만 오므려도 공은 잘 잡힙니다. 예, 공이 튄다는 거는 사실 이 좁고 또 꽉 잡으려고 하는 것 때문에, 예, 움켜잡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공이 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냥 살짝만 오므려서 하면은 튀는 현상은 없습니다. 예. 예. 네, 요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제가 여기 부분은 좀 더, 예, 좀 더 이렇게 눌러서 조금이라도 더 부드럽게 이렇게 만들어서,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금요일인데, 예, 월요일까지 작업을 하고 월요일 늦게나 아니면 화요일날 발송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요 바인딩이 골드인데 약간 불구스름한 로즈 골드 느낌으로 조금 변색이 됐습니다. 요거는 양해를 해주시고, 예, 이거는 작업간에 생긴 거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웹은 제가 최대한 주물르긴 했지만, 예, 웹도 시간 될 때마다 이렇게 주무르시면 좋습니다. 이게 저항감이 없고 부드럽게 잘 오므려진다면 이 글러브질도 좀 쉬워지고 전체적으로 막 힘을 꽉 잡고 글러브를 오므릴 만한 거보다는 부드럽게 다 작업이 되고, 글러브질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웹도 시간 되실 때 이렇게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마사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최대한 무너지지 않게끔 제가 여기를 조금 더 눌러서 보내드릴 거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